데이트 중 말과 행동에 의문이 들 때 상담 중에 발견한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 년 전후의 부부들의 상담에서 두드러졌습니다. 예를 들면 남편의 욱하는 성질 때문에 부부관계가 얼음장이 되고 냉각기에 접어든 부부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 상담에서는 두 가지 방향에서 진단합니다. 하나는 남편이 욱했다면 그 욱하도록 원인 제공을 한 사람이 있는가? 또 하나는 욱하며 버럭 화를 낼 얘기가 아닌데 욱하며 화를 버럭 냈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욱할 정도로 화낼 얘기가 아니었다는데 오늘 얘기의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이해하면 깨끗이 끝날 얘기였습니다. 버럭하며 화를 낼 정도의 얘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찾아야 할 것은 남편의 욱하는 심리가 어떻게 형성되었는가입니다. 결혼 후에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봐서 결혼 후에 생긴 심리가 아니라는 점에 착안하고 남편의 성장 과정을 추적합니다. 남편의 어린 시절을 돌이켜보니 부모님의 양육 과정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아내한테 물어봅니다. 연애 기간에 남편의 욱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몇 번 있었지만 이렇게 심한 줄 몰랐습니다. 라는 대답을 듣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때는 남편을 긍정적으로만 생각했고 그런 모습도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화내는 일이라 해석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연애 기간 중 충분히 알 수 있었는데 그것을 놓쳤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연애 기간 중 상대의 말이나 행동에 의문을 품게 될 때 어떻게 해야 할까로 귀착됩니다. 연애 기간 중 상대의 말이나 행동에 의문을 품게 될 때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어린 시절 상처로 인한 것이라면 그 상처를 극복했는지 확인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또는 극복할 능력이 있는지 노력이 보이는지 파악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부부 문제의 많은 원인이 어린 시절 상처로 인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배우자 중 한쪽이 상처라면 다른 한쪽이 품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부 갈등이 발생했을 때 양쪽이 모두 상처가 있다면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극한 대립으로 이어지거나 이혼의 위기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연애 중 한쪽의 말이나 행동에 의문이 들 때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확인하셔서 결혼 후 발생할 수 있는 위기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